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십이월 일일 매일의 묵상 삶의 변화, 아, 오늘은 고린도전서 일 장부터 오 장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도요 어느덧 마지막 달이 되었습니다. 아, 마지막 달 여러분 한 해를 또 잘 마무리하시는 또 영육의 강건함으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은혜로 마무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매일의 묵상도 이제 마지막 한 달 남겨두고 있네요. 여러분 한, 한 해 동안 성경 읽는 아, 습관들, 훈련들 참 잘 이제 이루어졌으리라 믿고, 어, 그런 부분도 참 유익한 시간이었고 너무 감사한 시간인데요. 성경 읽는 이유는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통해서 수없이 아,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 성경을 읽는 습관, 훈련보다 더 중요한 것, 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를 성경을 통해서 발견하는 거예요. 그 사랑의 확실한 증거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를 우리가 봐야 되고, 그 주님께서 사도들을 통해서, 어, 오늘 우리도 이제 고린도전서 말씀을 읽-, 읽어서 아시겠지만, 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인이란 어떠한 삶을 살아가는 것인가, 성경에서 말하는 교회, 성도, 성경에서 말하는 성도의 진짜 삶은 무엇인가. 그래서 우리가 종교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진짜 신앙인으로 살아가자라는 것이 성경을 읽는 가장 중요한 이유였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한 달 그 은혜가 갑절로 여러분 마음속에 임하시기를 바라고요. 그런 여러분들이 다니는 교회, 또 특별히 우리 포에마교회 그렇게 되기를 소망하고, 모든 성도님들이 다니시는 그 교회가 종교인들의 모임이 아니라 신앙인들의 모임이 되어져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들을 잘 감당하면 좋겠습니다. 고린도라는 지역은요, 이제 터키 지방에서 에게해라는 그 바다를 건너오면 그리스가 있죠. 이제 서쪽으로 쭉 오게 되면 그리스가 있는데, 그 그리스 지방에 이제 툭 튀어나온 반도 쪽에 위치한 아주 중요한 상업 도시였습니다. 그 당시에 아주 문물이 발달한 상업 도시였는데요. 자주 말씀을 드렸듯이 상업이 발달하면 이방 문화도 발달하게 되어 있어요. 신조 문화가 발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철학이 발달하고 지식이 발달하고 상업, 경제 이런 것들이 인간의 어떤 삶의 모습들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뭐도 따라옵니까? 이런 우상 숭배의 문화, 또한 타락한 향락 문화, 이런 것들이 같이 따라온다는 거죠. 그러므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신앙을 지켜가면서 신앙생활하기가 쉽지 않은 그런 환경 가운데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 시대적인 상황 가운데 있었다는 겁니다. 어, 저와 여러분이 지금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이 땅 가운데 영적 전투를 펼치면서 살아가고 있는 그런 시대적 상황과 환경과 매우 유사한 그런 어떤, 어, 배경적인 부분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이 고린도전서를 읽는데요, 고린도 후서까지 같이 함께 생각하면서 읽는 시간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고린도전서에는 주로 고린도 교회가 잘못했다라는 내용이 많이 나와요. 근데 바울이 굉장히 가슴을 치면서 아마 성경을 썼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렇게 복음을 전하고 복음의 씨앗을 잘 심겨놨는데 그들이 맺은 열매는요, 세상과 너무 똑같다라는 거예요. 분쟁을 일으키고요, 또 당파가 이 공, 교회 공동체 가운데 만들어지고 있고, 또 죄를 지었지만 그냥 눈을 감고, 그래서 그냥 좋은 게 좋은 것이 그냥 넘어가 버리는 거죠. 지금 시대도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잘못 가고 있는데, 잘못 지금 선택하고 있는데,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데 그냥 다른 무언가를 지키기 위해서 좋은 게 좋은 것이 눈 감아버리는 거죠. 그것이 진리가 훼손되고 있음에도 그냥, 아, 그냥 덮어버리고 지나가 버리는. 그래서 결국 그 상처는요, 어, 완전히 치유가 되지 않고 또 덮어두고 덮어두고 나중에 그것이 곪아 터지는 그런 현상들이 지금 얼마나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그래서 좋은 게 좋은 거지 할 게 아니에요. 바울은요, 진리에 대해서는 확고합니다. 그죠? 이 진리에 대해서는 확고한 거예요. 모든 그 비본질적인 것의 다양성에 대해서는 인정하지만요, 어, 그런 어떤 진리의 통일성에 대해서는 굉장히 단호합니다. 그러니까 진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기준 안에서 통일돼야 된다라는 것은 굉장히 단호한데요. 근데 비본질적 인간의 연약함들이 있잖아요. 그 안에서 서로 어, 이렇게 어, 성화되어져가는 그런 서로를 바라보는 그런 어떤 관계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다양성의 포용성을 가지고 이제 보게 되어지는데, 이 균형이 교회들마다 공동체마다 그러나 성도들의 모임마다 이거 다 깨지고 있었다는 거죠. 로마 교회도 마찬가지고 지금 이제 우리가 읽을 고린도 지역의 교회 성도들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여러분 일 장 서두에 보시게 되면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 어, 뭐 그냥 지나갈 수 있는 당연한 말처럼 보이지만 이것에 대한 자꾸만 논쟁거리가 있는 거예요. 바울이 무슨 사도냐라는 거예요. 그 당시 사람들이 바라는 사도의 조건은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 살아생전에 같이 다녔던 제자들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도 목격하였고 부활도 목격한 사람만이 사도직을 받을 수 있다라는 인간적 직분에 대한 것을 지금 어, 그것 때문에 그 안에서도 어, 그 당파가 만들어지고 있고, 나는 어, 그런 사도, 전통 사도였던 베드로파야, 나는 어, 바울파야, 이런 식으로 자꾸 나뉘어지고 있다는 거죠. 이게 뭐가 중요하냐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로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이 기준이 가장 중요한데, 그런 세상적 기준이죠. 어느 학교를 나와야 되고, 어느 교단 출신이어야 되고, 어디서 배웠어야 되고, 이것이 다 어떻게 보면 바울이 고백했던 나는 가말리엘 문하생이고, 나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고, 나는 이 모든 것들을 다 배설물로 여겼더라. 이런 배설물로 여길 만한 세상적인 조건들을 가지고 얼마나 사람들이 그것을 가지고 아웅다웅, 또 그렇게 그것을 가지고 자꾸 분쟁이 일어나고 다툼이 일어나고 갈등이 일어나는지 우리가 다 보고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런 거 그 시대 때도 그, 똑같이 그랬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절에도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 이렇게 지금 계속해서 수식어로 붙이잖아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나님 뜻을 가지고 계획을 세우셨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구, 구원을 받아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들은 다 뭐라는 거예요? 성도라는 거예요. 근데 그 안에서 자꾸 왜 당파를 짓느냐는 거죠. 그 인사글을 통해서도 지금 바울은 숨겨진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 곧 그들과 우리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이것이 이제 말해주고 있는 그런 진리 안에서의 통일성인 거예요. 그죠? 이것이면 충분하다는 거죠. 이 통일성, 진리에 관련된 통일성을 가지고 서로 함께 누구파다 저파다 이렇게 얘기할 것이 아니라 그 다양성에 대해서는 함께 인정하고 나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는 십 절에 보시게 되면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여러분, 이것을 제가 예전에도 말했죠. 같은 뜻, 같은 말을 하라는 것은요, 모두가 그냥 공산당원들처럼 똑같은 말을, 똑같은 생각, 똑같은 가치관, 똑같은 의견을 내라는 것이 아니라 예수, 하나님의 뜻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부르심을 받았다는 이 진리의 말을 똑같이 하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마저 이 기초와 근간이 무너졌기 때문에 지금 뭐가 있는 거예요? 나는 바울파다. 이 십이 절에 보십시오. 나는 바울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 속한 자, 뭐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당파를 짓고 분쟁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십자가, 그 십자가 은혜로 우리가 하나가 되어져야 된다는 것은 결국 그 십자가 하나를 지금 바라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분쟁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원인을 지금 진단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 부분들이 계속 나와요. 부르심을 받은 거, 하나님 뜻에 따라 이것을 계속 강조합니다. 이십사 절 보십시오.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그죠? 여러분, 이게 진짜 하나님의 능력, 지혜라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게 진짜 하나님의 능력이고 지혜지, 사도 출신인 베드로가 전하는 말의 능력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죠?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고 헬라 철학에 능통한 똑똑한 바울이 전했기 때문에 거기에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바울은 여러분 그 숨겨진 그 메시지를 찾아보십시오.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나는 그냥 어, 우리는 심고 물만 주었고 주님께서 자라나게 하시고 주님 열매 맺게 하시고 복음으로 하나 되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은혜다. 이것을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이고, 이 기초가 무너진 것에 대해서 다시 세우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주시는 미션입니다. 이 시대 성도들에게, 목회자와 성도들에게 주시는 미션이에요. 이것을 그냥 간과하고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이 얼마 남지 않은 이 마지막 때 반드시 교회와 성도들이 지켜야 되는 것이고 다시 세워야 되고 다시 견고하게 만들어가야 될 성경적 가치입니다.
그것이 이 장에서 어, 계속 나오고 있죠. 뭐 다 얘기할 수는 없지만 십 절 보십시오. 오직 하나님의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으로, 성령의 지혜로 오직 이 기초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는데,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과 부르심에 대해서 지금 전혀 보지 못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삼 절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나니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으로 분별하느니라. 우리가 이것을 영적인 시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는데 육신적인 눈으로 바라보는 거죠. 고린도 사회의 문화적인 그런 어떤 가치관, 세상적 가치관과 그 시각으로 교회 공동체도 그렇게 서로를 대하고 서로와 관계를 맺어가니 자꾸 당파가 만들어지고 분쟁이 일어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서로 계속해서 뭔가 조금만 말이 안 맞고 어, 조금 의견이 안 맞으면 다 갈라서 버리는 거예요. 그게 사단이 하게 만드는 것이죠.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되는데 그 예수라는 기준이 사라지고 무너지니까 이런 일들이 생겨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사장에 보시게 되면 분쟁 중지에 대한 권면들이 이제 쭉 나오고 있어요. 판단하지 말라는 거죠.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 어, 팔 절에 보시게 되면 자꾸만 사람들의 왕노릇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세상적 가치죠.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가치관은 뭐 섬기고 낮아지는 거잖아요. 그런데 세상적 가치관은 내가 높아지려고 하는 거예요. 목회자가 높아지려고 하는 거예요. 직분자가 더 높아지려고 하는 거죠. 다들 왕이 되려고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십 절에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다 왕이 되려고 하고 말이 많은데요. 모든 것이 하나 오직 하나님의 능력 안에 있고 그 능력 안에 있는 성도의 삶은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보여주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오 장에 보시게 되면 이제 음행 문제에 대해서 바울이 교-, 경고하는 거예요. 이 음행, 그러니까 이제 고린도 지역에는요, 이제 아프로디테라는 그 여신, 그 시-, 이, 이 신전이 있어요. 그 여신을 섬기는 신전이 있는데 그 신전 안에 창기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어떤 타락한 음행하는 그런 종교적 문화들이 있었다는 거죠. 근데 그것을 자꾸만 교인들 역시도 그 가운데, 어, 자꾸만 미혹되어지고 그 속에 동화되어져서 살아가는 모습들이 교회 안에 발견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어떻게 해요? 그냥 두었다는 것이죠. 이 절에 보시게 되면 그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였고 그 일 행한 자를 너희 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여러분, 교회 가운데서 요즘 교회가 예전 교회만큼 잘 못하고 있는 것이 뭐냐면 치리죠. 이 치리도 지혜롭게 해야 돼요. 치리라는 것은 잘못한 것이 있었을 때 권면하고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벌을 주는 거예요. 잘못한 것을 깨닫게 하는 것이죠. 우리 어린아이들 훈육할 때 잘못한 것이 있으면 즉시 가르쳐줘야지 그걸 깨닫거든요. 그것처럼 잘못한 것이 있, 있고 몰라서 실수한 것이 있으면 교회가 가르쳐줄 책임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치리라는 어떤, 어, 교회적인 제도를 가지고 나쁜 길로 더 이상 가지 않도록 하는 제도가 있어요. 근데 요즘에는, 어, 그것을 잘 시행하지 못합니다. 어, 내가 이 교회만 교회냐, 다른 교회 가지라고 하는 그런 시대 가운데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목회자들도 치리에 대해서 자꾸만 소극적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근데 진리 안에서 바울은 굉장히 단호함을 가르쳐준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진리에 대한 부분들은 확실하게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근데 이 진리에 대한 확실함 때문에 누군가를 너무 심하게 정죄하거나 비판하지 않도록 그런 균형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그 음행한 자들에게 그냥 두지 않고 그것을 그냥 두었을 때 교회의 문화가, 성도들의 문화가 세상 가치관에 흔들리게 되어지고 동화되어져 간다. 그러므로 빨리 그 싹을 잘라 버려야 한다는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고린도 전서에서 말씀을 주신 것을 잘 기억하면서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우리에게 주신 책망과 어, 권고의 말씀들입니다. 교회들에게 주신 이 말씀들을 우리가 귀 있는 자가 돼서 잘 들었으면 좋겠고요. 고린도 후서의 말씀 가서 또 우리가 살펴보겠지만 그런 아름다운 성령께서 주신 치유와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아, 그렇게 아, 살아내는 우리 교회와 성도들, 우리 포에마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어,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그 책망과 교훈, 그 모든 것들을 잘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 되게 하시고 귀 있는 자 되게 하셔서 변화가 일어나는 그런 놀라운 성도들의 삶, 참된 교회의 바로 세워짐이 이 말씀이 있는 시간 가운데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